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역시 인생 한방, 결국 종착역은 아파트다라는 내용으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재 주식이나 비트코인으로 인생 한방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 인생 한방을 노려서 가장 큰 목적은 뭐니 뭐니 해도 아파트다. 그래서 주거 사다리가 무너지고 계층 사다리가 다 무너진 상태에서 거기다가 아파트에 대한 대출 규제까지 다 묶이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를 살 수가 없는 지경이 된 거죠. 젊은 층들, 특히 이공삼공. 그리고 아파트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집에 대한 인식. 그 인식을 바꾼 것이 가장 큰 요인들이 바로 코로나다. 그래서 코로나가 가져진, 가지고 온 뭐 비대면이라든가, 그리고 작업실, 집이 작업실이 되기도 하고 오피스가 되기도 하고 개발 공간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집이 휴양지가 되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 집에 대한 수요는 계속 급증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거 사다리랑 계층 사다리가 묶여 있는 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주식과 비트코인에 목매고 있다. 그래서 그 한 방을 노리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현재 상황으로서는 한 방이 나오기는 상당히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세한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한 방 아니면 미래가 없다. 가상화폐 뛰어드는 이공삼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공삼공 세대가 뭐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뭐 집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뭐 월세를 살고 있는 뭐 무주택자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이제 아파트라든가 이런 집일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그들이 지금 받고 있는 뭐 급여라든가 아니면은 뭐 집안에서 뭐 따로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그런다면은 가장 필요한 게 아마 집일 것이다. 그래서 그 한 방을 노리고 그 한 방이 있어야지 자신들이 미래가 있다, 그 집을 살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자들 바이든 당선에 한강빈 가자 그랬죠. 그러니까 바이든이 지금 뭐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래도 좀 트럼프에 비해서는 우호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니까 밑에 줄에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비트코인으로 돈 벌어서 한강뷰 아파트 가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막 독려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부동산을 매매할 목돈이 없다면 비트코인이 유일한 계층 사다리, 사다리다. 이것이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바라보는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화폐를 엄청 많이 풀었죠. 그래서 그 화폐를 푸는 방법들이 통화정책이 아니고 재정지출 형식입니다. 재정정책이 한 형편이기 때문에 재정지출, 재정정책이라는 재정지출을 한 방편이기 때문에 또 회수가 안 돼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집값, 아파트값들이 폭등한 상황이고, 그래서 이 이제 개팅간 사다리에서 끊어진 사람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어, 비트코인이 유일한 이제 출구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그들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의 뉴스 같은 거 보시면은 우리가 통계 자료를 낸 거를 여러분들 아마 뉴스 자료에서 보실 겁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를 물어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택 구입 비용을 만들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 혼자 사는 육백만, 육백만 명입니다. 육백만 명 이공삼공 세대도 주식 투자 늘고 아파트 살고 싶다는 겁니다. 주식 투자를 늘려가지고 이거 돈을 벌어갖고 아파트 살고 싶다. 이 이공삼공 세대들이 얼마나 절실하면은, 그리고 지금 코로나 사태, 사태 이후로 집에 대한 관념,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아파트 구입 비용을 만들기 위해서 주식이라든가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이유가 점점 점점 이제, 이제 압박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한테는. 그래서 한강뷰 아파트를 지금 가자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투자를 해서 번 돈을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 혹시, 혹으나 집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상급지로 옮기거나, 네, 거기서 대박이 터지면 한강뷰 아파트 사겠다. 지금 한강뷰 아파트입니다. 네, 그리고 뭐 어떤 뭐 비트코인 그 서울에 보시, 보니까 뭐 비트코인을 대박 나가지고, 네, 한강뷰하고 뭐 부산에 저기 보시면은 뭐 바다 보이는 view 아파트를 그 여유 있게 살고 싶다, 이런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서울에 사신 분들은 한강뷰, 뭐 지방이라든가 일부 뭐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다 조망 있는 아파트를 가고 싶다, 이런 부분들이 현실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투자로서 뭔가를 대박을 터뜨리고 하는 심리들이 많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박을 어떻게 터지는가를 보면은 지금 상황에서 제가 대박을 터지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자, 대박이 어떻게 터지냐. 사람들이 대부분이 대박을 터질 때는 그 대박이 터진다는 수익이 크게 난다는 인식을 하지 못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비트코인을 몰수를 했어요. 이 비트코인을 몰수한 곳이 어디냐면은 소라넷인가 어디 뭐 불법 사이트가 있죠. 거기서 <laughs> 비트코인을 백구십일 개를 비트코인을 몇 년 전에 비트코인이 한창 뜨기 전에 이 몰수를 했는데 그때는 몰수를 한 거를 처분할 수 있는 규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그래서 이 재미난 내용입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이제 법이 바뀌었어요. 이걸 처분할 수 있게. 그래서 처분해서 국가를 기소할 수 있게 이렇게 뭔가가 조치가 내려진 이후에 어 이제 처분을 했습니다. 한 개. 이제 백구십일 개를 처분하는데 한 개당 평균 가격이 비트코인 최근에 많이 올랐죠. 육천사백이십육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을 보니까 백이십이억 구천만 원이 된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지금 이 그 불법 사이트가 있죠. 소라넷이라는 그 불법 사이트, 성인 무슨 뭐 이상한 뭐, 뭐 불법 사이트예요. 하여튼 저도 잘 모르는데 거기서 이제 그때는 백구십일 개 비트코인이 얼마 되지 않은 돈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큰 돈이 아니었고 그냥 뭐 이렇게 뭐 큰 돈이었으면 난리 났겠죠. 검찰이나 국가에서 뭐 서로 막 가져간다고 어떻게 법을 빨리 만들었을 건데 이 금액이 코인에 대한 금액이 워낙 작다 보니까 그냥 법도 뭐 미루다 보고 이렇게 하다 했던 겁니다. 뭐 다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거예요. 그게 이제 한참 이제 시간이 흘러가고 몇 년이 흘러가서 보니까 그 얼마 되지 않는 돈이 뭐 백사십일만 원인가? 뭐 전 저 그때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뭐 그게 지금 백이십이억이 된 겁니다. 구천만 원. 그래서 몰수 당시에 보니까 이억 칠천만 원밖에 안 됐대요. 근데 그 금액이 사십오 배 가량 뛴 금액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밑에 줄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 개당 가격이 최대 칠천이백만 원을 기록했다는 이 검찰의 또 설명이 자기들도 뭐 우픈 얘기죠. 네, 그런 얘기가 됐고, 그리고 또 대박이 터지는 경우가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작년에 삼월달 삼월 십구일입니까? 그때 방송을 해서 이 바닥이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죠. 네, 그래서 이때가 언제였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삼월 십팔일인가 십구일 날 이때가 아마 바닥이었을 거예요. 삼월달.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면 삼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그래서 채 바닥을 찍기 한 삼 일 전 정도, 삼, 사일 전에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주식 반대매매 십일만, 십일 년 만에 최대 깡통 계좌 속출한다는 기사가 뜨는 거죠. 아까 지금 비트코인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사례도 그때 당시 얼마 안 됐어요. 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이 항상 대박이 터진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공포에 질렸고 막 자살한 사람도 그때 뉴스에 나오고 했었습니다. 이때 막 한강다리 올라간다는 사람도 있었고 뭐 가족 뭐 같이 뭐 투자 실패해서 자살했다는 뉴스가 한창 막 나올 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매매죠. 그래서 증거금이 부족해서 뭐 미수 몰빵 치고 뭐, 뭐, 뭐 신용 몰빵 쓰다 보면은 이 이제 신용 몰빵 써서 그 이제 비율이 떨어져서 신용 비율이 떨어져 가지고 반대매매 당합니다. 그 다음 날 그 채워 채워놓지 못하면은 반대매매 당하는데 그것이 십일 년 만에 최대. 그래서 깡통 이자 속출했다. 이때 대박 터집니다. 이때 그때도 제가 저 유튜브, 저 유튜브를 설명해서 이날 삼월 십구일인가 채바닥 찍은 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을 겁니다. 이때. 자, 이때 대박이 터진다. 그리고 주가 하락의 반대매매까지 개인 투자자 눈물. 이게 어, 며칠이냐면은 어, 삼월 십육일이네요. 그러니까 채바닥을 찍기 이, 삼 일 전에 이제 뉴스가 나온 겁니다. 주가 하락의 반대매매 개인 투자자 눈물. 이때 이제 막 자살한다는 막 기사가 막 올라오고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한강다리 뭐 가족같이 올라가서 뭐, 뭐 연탄불 피워서 죽는다 뭐 이런 막 엄청난 기사가 나왔는데 그 부정적인 기사는 제가 쓸지 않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 나왔다. 이때 대박이 터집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뭐 주식이나 비트코인이 모두 다가 이제, 이제 포지티브한 생각을 갖고 있을 때는 사실 대박이 안 터져요. 다 네거티브하거나 그런 생각을 할 때 이제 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이라든가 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부동산 시장과 주식시장, 특히 주식시장은 네거티브성 게임이 될 수도 있고 포지티브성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선물시장 이런 것들은 이제 제로섬 게임이고, 그러니까 모두 다 행복해질 수 있고 모두가 불행해질 수 있는 게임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래서 이게 시기를 잘 골라야 됩니다. 시기를. 네, 그래서 한국은 소국이기 때문에 <laughs> 장기 투자가 안 맞아요. 장기 투자가. 자꾸 웃음이 나오는데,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박이 터질 때가 언제냐면은 제가 진, 어, 지난 시간에도 언급해드렸습니다. 이게 이천십이 년도예요. 이천십이 년도 제일 공포스러운 이때 상황인데, 이때도 자살했다는 기사가 많았습니다. 네, 저, 뭐 어떻게 뭐 여러 채를 사가지고 지금 역전세난에 걸려갖고 무슨 뭐 도망갔다는 소식도 있었고, 뭐 한 명이 뭐 몇, 몇 채를 사가지고 몇십 채를 사서 그거 담당이 안 되죠. 이제 매매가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때 기사를 보시면은 강남발 역전세난, 강남발입니다. 강남발에서 시작된 역전세난이 되는데 주변 지역으로 확산된다. 그래서 이 시기 때는요, 이천십이 년도 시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전세가가 매매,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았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우리가 준신축 같은 아파트 보시면은 이천 년대에 지었던 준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기 돈이 한 푼도 없이 매매하는 정도가 아니고 내가 집주인한테 돈을 일정 부분, 전세가 일정 부분을 받아가지고 매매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한 푼도 없어서 됐, 됐, 된 상황이죠. 은마 마찬가지고 은마 아파트 그리고 뭐 압구정 아파트 반토막이 난 시점이었다. 그래서 최악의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이때 대박 터집니다. 이때. 네. 또 지방 아파트 한번 볼게요. 지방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하고 삼월 달이 역전세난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때가 가격적으로 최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집값 하락 압력 거세질 것, 뭐 강해질 것 하는데, 우리가 저는 뉴스를 보지 말라는 얘기들이 항상 사람들한테 제가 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뉴스를 보면, 보면요, 현실에 매몰이 됩니다. 현실에. 그러니까 현실에 자꾸 세뇌가 돼요. 투자는 우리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 필요 없다고 그랬죠. 왜냐? 앞을 보는 게임입니다. 앞을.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를 두거나 바둑을 둘 때 두 수, 세 수, 네 수 혹은 열 수까지 내다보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강남발 역전세난 이때 나왔을 때 이천십이 년도입니다. 제가 딱 기억하는 게 이 가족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한테 제가 강남 아파트 사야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전부 다 욕먹었어요. 나보고 다 미친놈이라 그러더라고요. 사람 뭐 죽이려고 환장했냐고, 집을, 집을, 집을 사면은 어? 어떻게 하냐고. 너 말 들어가지고 어? 전부 다 우리 뭐 사람들이 다 뭐 했던 말들이 망하면 어떻게 할래? 책임질래? 설득이 안 됐습니다. 설득이. 그때 강남 압구정 아파트 뭐 팔억대 했습니다. 팔억대. 내 돈 한 푼도 없이 뭐 준신축 아파트 뭐 역삼이라든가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뭐 청담동 하고 뭐 반포 쪽은 조금 이제 개포나 뭐 반포주공 이런 좀 셌지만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역전사전이 굉장히 강해, 강했었거든요. 뉴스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굉장히 욕을 먹었다는 거죠. 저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이 사례를 봤어요. 어, 사례를 보니까 아까 뭐 비트코인하고 뭐 주식 얘기를 하다가 어, 뭐 그때 지금 사서 뭐 세봐야 크게 뭐 이익을 낸 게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 어떻게 해? 우리들은? 응? 그러면은 인생 한방 뭐 나올 수 있는 게 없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죠. 앞으로 인생 한방이 나올 수 있는 큰 기회는 여러분들이 사는 동안 한 오십 번 정도는 올 것 같습니다. 오십 번. 그리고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은 앞으로 삼 년마다 한 번씩 인생이 바꿀 수 있는 큰 기회가 계속 나타날 거다. 삼 년에서 오 년 단위로. 그래서 이전에 우리 보시면은 우리들의 아버지 세대 혹은 기성세대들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사실은요. 그냥 인생을 그냥 받아들이는 정도. 그래서 한 세대가 끝나야지, 내 자식 세대가 되어야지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내 세대는 내가 이 주어진 환경에서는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 단위에요. 오십 년 단위. 이 파동이. 예, 콘드라티예프 파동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오십 년 단위, 백 년 단위. 그런데 앞으로는 저는 삼 년 단위입니다. 삼 년에서 오 년 단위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몇십억 정도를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앞으로 계속 생겨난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로서의 주식이라든가 비트코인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큰 기회는 절대 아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근거가 이겁니다. 저는 이 근거를 지금 잠깐, 거시경제입니다. 거시경제를 잠깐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좋은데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납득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비피 곡선이다. 비피 곡선입니다. 비피 써있죠. 그래서 이거는 국제수지, 국제수지 균형 곡선이라고 그러고, 예전에는 비피 곡선을 무역 곡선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비피 곡선을 무역 곡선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더라고요. 저 학계에도 뭐 이, 이 내용을 그냥 비피 곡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예전에는 이거를 무역 곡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균형입니다. 균형. 이것을 의미하는 게 바로 균형이다. 근데 이 균형하고 여러분들이 가지는 앞으로의 대박 기회는 무슨 관계냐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밀접합니다. 네. 이 균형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대박의 기회는 삼 년에서 오 년 단위, 예, 이거 대박 잘못 썼네요. 대박이 펼쳐질 거라고 하는 부분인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 이제 이것이 이제 균형을 나타내는 곡선인데, 한 국가가 있습니다. 한 국가가 있는데 그 국가가 금리를 올려버렸어요. 금리를 올려버리고 다른 국가들은 금리를 올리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리를 올리지 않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금리를 올린 국가에 투자를 하러 갈 겁니다. 채권을 사러. 왜? 이자율이 높으니까. 은행을 예금, 예금을 하러 가든지 그 국가의 채금을, 채권을 사든지 투자가 막 이루어진다는 거죠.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네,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자본이동이 자유로워지는 수준까지 이것들이 국제의 수지가 이제 균형을 찾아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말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미국의 금리를 올렸습니다. 그 국가의 금리를, 미국의 금리를 올렸으면 그 다음날 전 세계 국가들이 다 같이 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국이라는 곳, 중국이라는 사회가 예를 들어 주가가 정체되어 있어요. 근데 다 나머지 모든 국가들이 주가가 그 국가에 무슨 뭐 인덱스가 있죠. 두세 배 올랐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낮아진 국가는 중국이 되겠죠. 그럼 중국에 투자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다 중국으로 몰려가게 되겠죠. 그래서 자본이동이 지금은 자본이동에 어떻게 됐냐면은 자본이동이 경직되었으면요. 비피 곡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기울기가 위로 각을 서고 있죠. 각을 서게 되는데 자본이동이 굉장히 경직되지 않고 자유롭다 보면은 이 수평으로 계속 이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수평적으로. 수평적으로 이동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정보화라든가 어떤 이제 우리가 금융 시스템이 발전하면서 이런 부분이 계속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투자 기회가 여러분들이 조금만 있다 그러면은 이익이 난다 싶으면 전 세계 사람들은 한순간에 다 몰려버립니다. 몰려버리죠. 그래서 어디 분야에서 어느 산업에 어, 보니까 이 산업을 하게 되면은 어, 돈이 된대. 그러면 전부 다 와가지고 다 그 산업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최종적으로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비피 곡선이 수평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는. 지금은 전 세계 국가들이 거의 수평화되고 있습니다. 이 비피 곡선들이. 그러니까 국세, 국제수지 균형 곡선이라는 것들이 다 수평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가 지난 시간에 언급해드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잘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자율은 위에서 보시면은 세로축은 이자율이고 가로축은 국민소득입니다. 그 상황에서 금리가 일, 직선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되면은 이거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 상황 등을, 이 상황들을 유동성 함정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거는 국제수지 균형이란 보지 말고 우리 거시경제학에서 이제 유효수요 이론이라든가 이런 뭐 케인즈적인 그 요인들을 보게 되면은 유동성 함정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거는 아무리 투자를 하거나 아무리 유동성을 늘려도 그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그 자리. 네, 경기가 회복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죠. 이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거와 비슷한 게 무엇입니까? 네, 이거와 비슷한 것이 완전 경쟁 시장도 이거와 비슷합니다. 완전 경쟁 시장도. 완전 경쟁 시장은 이윤이 제로인 시장이죠. 이윤이. 이윤이 제로인 시장을 완전 경쟁 시장이다 그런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정부화되고 모든 것이 우리가 이제 정부가 너무 효율화되고 하다 보면은 조금만 이익이 난다 생각되면은 사람들이 다 몰려버린다는 겁니다. 자본 이동이 워낙 자유롭게 된다 보면은. 그럼 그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윤이 제로가 되는 부분까지 자본 이동이 계속 지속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것이 왜 대박으로 이어진다네 그러면은 이것이 가져온 효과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이 가져오는 효과가 딱 하나가 있다. 그것이 뭐냐면은 주기가 짧아집니다. 이게 주기. 그러니까 대박이 찾아오는 주기가 계속 짧아져요. 짧아집니다. 짧아지는데 당, 짧아지는 반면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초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큰 이익을 본다는 겁니다. 왜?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이 시장으로 다 뛰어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주기가 어떻게 짧아지냐면 옛날에는 오십 년 주기였습니다. 거의 오십 년에서 삼십 년 주기였어요. 그래서 세대가 바뀌어야지 내가 다음 이 지금 상황에서의 계층 이동이 가능한데 지금은 삼 년마다 계층 이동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삼 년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머리를 잘 쓰면은 삼 년마다 대박이 터진다는 얘기죠. 삼 년마다 대-, 계층 이동이 가능하고 삼 년마다 누구는 뭐 몇십억을 벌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그 몇십억을 받아서 벌어서 더 좋은 집 아니면은 집이 없는 상태에서 좋은 집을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들이 계속 펼쳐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제 어려운 용어를 좀 썼지만, 네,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상황에서 뭐 주식이라든가 저는 뭐 말리지 않을 겁니다. 뭐 말릴 필요도 없고 주식이라든가 뭐 비트코인 해서 해봐야 큰 돈은 안 됩니다. 큰 돈이. 그런데 만약에 삼 년을 준비한다 그러면은 앞으로 큰 뭔가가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플랫폼도 완전히 또 새로운 플랫폼이 뭔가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뭐 유튜브 플랫폼도 마찬가지죠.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유튜브를 계속했던 사람들은 몇십억을 벌써 다 벌었어요. 구독자 뭐 백 명 넘어간 사람들은 벌써 뭐 강남 아파트 하나 사고 람보르기니 지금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유튜브 시장 말고도 또 다른 또 플랫폼이 하나 또 생길 겁니다. 삼 년 안에. 거기에 초, 초창기에 진입하는 사람들은 또 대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빅데이터 부분에서도 저는 또 뭔가의 큰 투자거리라든가 이런 플랫폼들이 반드시 등장한다. 그렇다면은 그때 빨리 눈치를 챈 사람들을 초기에 투자를 하거나 빨리 뭔가를 플랫폼에 적응하는 사람들은 또 큰 대박을 낼 수가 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비트코인도 한 개당 일 원에 출발했습니다. 한 개당 일 원. 초창기에 잡았던 사람들은 다 대박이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비트코인 중에 가장 큰 대박을 받으신 분이 제 아는 사람입니다. 지금 예전에 그 사람은 중국집 짜장면 배달했던 사람이에요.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이거. 저는 이거 거짓말하고 진짜예요. 그래서 오, 육 년 전쯤에 그분이 항상 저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제가 중국집 그분한테 짜장면을 계속 시켜 먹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만날 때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 비트코인 사면 대박 된다고. 자기는 자기 다 올인했다고. 그 사람은 배운 것도 없어. 그런데 지금은 부산에 지금 엘시티 살고 있습니다. 이백억 정도 넘게 가지고 있는데 현금을 아직도 비트코인을 다 처분 안 했어요. 이 사람은. 비트코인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보시면은 무한대의 기회, 기회가 있다. 큰 대박이라든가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 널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계속 공부를 하시면은, 네, 방송을 보시고 뭐 다른 유튜버도 보시면은 충분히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리고 준비가 된 자만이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